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영원입니다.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혈당 쇼크가 와서 <laughs> 졸려요. 약간 비몽사몽 상태인데 오늘이 아니면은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서 강력한 혈당 쇼크를 이겨내고 지금 일단 책상에 앉았거든요. 조금 텐션이 낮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 언박싱 합니다. 오늘 언박싱 할 거는 뭐냐면 사실 지금 택배 뜯을 거는 한 6, 7개 정도 있는데 한 3개 정도만 뜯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알라딘에서 시켰고요. 바로바로 나루토에 나오는 제 서방님 <laughs> 데이다라 서방님의 피규어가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온지 되게 오래됐거든요, 얘. 근데 막 트위터에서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막 자격이 없다면서 빨리 뜯으라고 예약 구매를 걸어놓고 얼마나 지났을까? 아니야, 6개월은 아닌 것 같아. 한 8개월 정도를 기다려서 받은 제품이에요. 이 친구는 이펙트림 반다이 남코 반프레스토에서 나온 피규어인데 아카츠키 멤버들의 구성으로 된 라인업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진짜 저는 최애가 아니면 차애까지 봐주도록 할까요? 최차애가 아니면 피규어를 사지 않겠다라고 다짐을 했어요. 한 2주 전에. <laughs> 모든 캐릭터를 다 사진 않았고요. 데이다라랑 사소리 단나만 샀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이 피규어를 산 이유가 있어요. 다른 건 잘 모르겠고 여기 이 손의 혓바닥 있죠? 이렇게 보여줘야 되나? 이 손의 혓바닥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원래 데이다라의 아이덴티티 하면 예술, 중2병, 허세, 그리고 손바닥에 있는 혀. 제가 처음에 막 나루토를 시작을 했을 때 데이다라 최애라고 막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나루토 되게 좋아하시는 언니분이 저한테 아, 그 데이다라 손바닥끼리 키스하는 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 놀리는 줄 알고 아, 무슨 그런 얘기를 하냐고 이랬는데 그게 마사시 선생님이 직접 그린 일러더라고요. 그래서 오, 어떻게 그런... 저는 그냥 그러니까 나루토를 보면서 그 얘기를 듣기 전까지는 손바닥끼리 키스를 할 거라는 생각을 진짜 아예 요만큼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와, 마사시 선생님 진짜 존나 변태다 그냥 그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이 손바닥에 있는 혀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근데 이제 또 이 피규어가 그런 제가 좋아하게 된 그 디테일을 잘 살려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고 다른 분들 후기 올라오는 걸 보니까 너무 너무 괜찮게 잘 뽑힌 거예요. 제가 이 기대했던 것보다. 데이다라라는 이름도 너무 간지나지 않아요? 데이다라. 그러니까 그 택배 박스를 받았을 때 왜 이거 피규어 하나 들어있는데 왜 이렇게 무겁지? 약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얘가 범인이었구만.
구성이 왜 이래? <laughs> 오, 구성이 예사롭지가 않은데? <laughs> 제가 이펙트림 피규어는 처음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사실 처음은 아니고요. 지금 이펙트림 그 이타치랑 카카시 이렇게 두 개를 선물을 받았는데 지금 그걸 안 뜯었어요, 아직. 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개봉을 하는 거는 처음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저기 손만 이렇게 덩그러니 <laughs> 있는데 이게 괜찮은 걸까? <laughs> 일단 받침을 먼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거움, 이게 무겁다라는 걸 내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한번 떨어뜨리면 소리가 둔탁하게 날까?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무거워요. 둔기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우와, 쩐다! 이 해삼 같은 디테일, 이게 뭐지? 폭발한다라는 느낌보다는 SF 영화에 나오는 에일리언에서 나오는 그런 괴물같이 생겼어요. 미키 17 이런 데 나오는 애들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요 부분이 아마 데이다라가 이렇게 껴지는 건가 봐요. 저는 이렇게 끼는 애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끼는 애인가 본데 이런 뿔 때문에 더 폭발 같지 않고 괴물 같아 보여요. 사진이랑 조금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사진에서는 삐쭉삐쭉삐쭉하게 생겼는데 얘는 흐물흐물하잖아요. 지금 약간 이게 뭐지? 사진은 이렇게 완전 삐쭉하게 생겼거든요. 진짜 폭발하는 느낌이 나게끔? 이거 삐쭉삐쭉하네. 얘 왜 이렇게 흐리멍텅해, 얘가? 이게 희마리가 없냐? 와, 잠깐만요. 이렇게 내가 조립해야 되는 게 많은 피규어는 처음이야. 이런 사지절단을 제가 좋아하지 않는데, 와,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일단은 구성품을 하나둘씩 일단 먼저 봐봅시다. 머리, 머리카락, 머리카락, 머리 아니고. 이게 뭐지? 망치같이 생겼어요. 하체, 상체. 진짜 징그러워서 못 보겠어. 아니, 그러니까 징그럽다는 게 아니라, 손이 없어. <laughs> 이렇게 뒤집어 놔야겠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가려놔야겠다. 그 영화 같은 거를 고르는 기준도 저도 고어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피규어는 뭔가 이렇게 사지절단이 되어 있는 게 좀 별로예요. 이제 요렇게가 구성품이에요. 근데 제가 이걸 가려놔가지고 별로 만지고 싶지 않아. 얼굴 진짜 너무 잘 나왔다. <gasps> 야, 데이다라 축하해. 너무 너무 잘 나왔다. 너무 축하한다, 얘. <gasps> 진짜 너 진짜 잘생겼다. 어머머머머. 화면으로 보면 잘 안 보이는데 이 콧날 혹시 보이세요? 만약에 진짜 이렇게 생긴 남자가 이 꼬라지로 매니큐어 바르고 머리에다가 이상한 머리띠하고 막 이상한 코트 입고 다녀도 용서가 될지도. 콧날이랑 그다음에 이 혀의 입체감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안 보이죠? 데이다라 호감 인정. 백태 없음. 그래서 이렇게 자신감 있게 메롱을 하고 다닐 수 있는 거라고. 자기관리가 굉장히 잘 되나 봐요. 확실히 코르셋 졸라 조이는 듯. 요거가 하체인데요. 여기 이렇게 데이다라가 항상 점토를 넣고 다니는 주머니가 양쪽에 이렇게 달려있고, 이거가 아까 이거랑 뭐 세트인가? 바이브레이션이랑은 조금 완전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바이브레이션은 조금 더 2D에 가까운 느낌인데 되게 3D에 가까운 조형물 같은 느낌? 무슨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이목구비가 되게 빡빡 있고 뭔가 명암이나 이런 게 되게 확실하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발도 보시면은 발도 잘생겼네. 보이나요? 관절까지도 올라와 있어요. 굴곡이랑 이런 게 아 좋은데? 제가 가장 기대했던 그 혓바닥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와 근데 잠깐만. <gasps> 이 관절 디테일 미쳤다. 여기 이렇게 뼈 부분이 살짝살짝씩 도드라져 보이거든요? 이 진짜 사람 손 같다. 아, 그러니까 물론 사람인데 뭔가 좀 달라. 다른 피규어더라고. 그리고 이것도 비싼 피규어가 아니에요. 내가 얼마에 샀지 이거를? 이거 한 2만, 2만, 2만 한 5천 원? 2만 6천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손이 너무 예쁘다. 이 손이 이렇게 꺾이는 이 부분이랑 너무 구현이 잘 돼 있다, 이거. 제 손이 만약에 다른 피규어의 손이다 하면은 뭔가 이런 거를 구현을 할 때는 약간 이런 식으로 구현이 돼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얘는 진짜 이렇게 구현이 돼 있다는 거야, 지금. 이게 내 손으로 비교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대망의 제가 가장 궁금해했던, 아니 이거 2만 5, 6천 원에 팔아도 이게 남는 장사인 건지 조금 이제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퀄리티가 왜 이래? 내 카메라가 이걸 잡지 못한다는 게 너무 속상해. 이 입 안에 있는 치아까지 완전 2D작 허용은 하나로 이렇게 묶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틈틈틈틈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 피규어에 혀를 3개를 썼잖아요? 내가 그냥 제작자 입장이면은 3개를 동일하게 만들어서 그냥 붙였을 것 같거든요? 근데 모든 혀의 생김새가 다 다르게 생겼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 괜찮다. 데이다라에 대한 사랑이 조금 더 커진 것 같아요, 지금. 진짜 실제로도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서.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너무 잘생겼어. 이야, 진짜. 얘 이거 진짜 끝내준다. 째줍니다. 그러면 이제 진짜 내가 아는 데이다라가 탄생을 하는 거지. 좀 에바적으로 잘생긴 것 같아요, 이 데이다라.
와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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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어. 이 손도 디테일을 한번 보세요. 진짜 제가 여태 산 2, 3만원대 피규어 중에서는 진짜 최고의 퀄리티예요. 얘의 쓰임새가 뭐지? 아, 뭔가 받침인 것 같은데 이 받침을 어디다 쓰냐는 말이야, 내 말은. 어디 들어갈 구멍 자체도 없는데? 그럼 이제 사소리 단나의 피규어도 약간 기대가 되는 부분. 사소리 단나는 데이다라보다는 그 캐릭터 디자인 빠진 게 조금 더 심플하잖아요. 근데 얘는 근데 진짜 약간 너무 그런 요소들이 많아. 혓바닥, 혓바닥. 사소리 단나는 진짜 심플하게 잘생긴 느낌이라 약간 그거 알죠? 조금 애매하게 생긴 애들이 몸에 치장을 많이 하거든요? 강동원, 차은우 이런 사람들 보면 그냥 얼굴로만 <laughs> 승부를 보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닌가. 어쨌든 이렇게 해서 데이다라의 피규어가 완성이 됐고 두 번째 피규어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술은 폭발이다! 캬캬. 제가 이번에 프리 오타쿠 모임을 갔었는데, 프리 오타쿠 모임이라고 하니까 말이 좀 이상하네? 잠실에 갔었거든요? 그날 제가 잠깐 뭐에 씌었던 건지 쿠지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마침 같이 계시던 언니가 영원아, 나 여기 굿즈샵 갈 건데 같이 갈래? 이렇게 하셔서 쫓아갔는데 거기에 중급 닌자 시험편 쿠지가 있었어요. 그거랑 윈블의 쿠지가 있었는데 그거를 제가 돌렸단 말이에요. 한 판씩. 오늘은 로이가 없나요?
네, 오늘은 없네요. 네, 결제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진짜 최하위상 위에 거 한 번도 뽑은 적 없거든요.
윈블이고요.
네, 감사합니다.
돼요.
13,000원 증발했죠?
나 온라인보다 오프라인에 더 많이 샀어.
혹시 몰라. 어, 혹시? 피규어 뽑았어.
대박이다.
잠깐만, 잠깐만. 저 지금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지금 이게 되네?
이게 되네?
그러니까 윈블의 쿠지를 하나를 딱 뽑아서 뜯었는데 바로 하위상 나오고, 나루토 쿠지를 약간 신중하게 골랐어요. 한 3초 정도 고민해서 딱 뽑았는데 제가 인생 처음으로, 제가 정말 쿠지에 쓴 돈만 못해도 몇백만 원은 될 거예요. 근데 난생 처음으로 상위상 피규어를 제 손으로 뽑았거든요. 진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제 인생 첫 제 손으로 뽑은 쿠지 상위상 피규어. 하필이면 또 개무님 마을의 최강 수컷 시카마루의 피규어를 뽑았습니다. 나라 시카마루. 진짜 수컷의 향기가 진하게 납니다. 시상이고요. 따라란. 어떤 구독자님도 이 시카마루를 뽑고 싶으셔서 6번, 아 7번 돌리셨다고 했는데 하하하, 저는 한 번에 뽑았지롱. 아, 한글 표시사항이 적혀져 있네? 이런 거 붙여져 있는 것도 처음 봐요. 왜냐면 한국에서는 제가 피규어를 확정으로 살 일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뽑을 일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붙어있는 게 또 처음 알았네? 짜란! 이렇게 들어있어요.
피규어를 까보겠습니다. 뚜루루루루루루. 생각보다 크다. 나는 중닌편이라 애들이 조금 작을 줄 알았는데 완전 간단해요. 본체 하나, 그리고 발판 끝! 뭐 사실 이거는 영광의 트로피이기 때문에 뭐 하자가 있다거나 뭔가 조금 그래도 다 품고 갈 수 있습니다. 평생 품고 갈 거예요. 근데 너무 괜찮게 나왔는데? 쿠지 피규어 치고는 괜찮아요. 그리고 시카마루가 되게 좀 이런 말 하면 시카마루 최애이신 분들이 좀 싫어하실 수는 있지만 제 기준 조금 밋밋하게 생긴 얼굴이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깔끔하게 생긴 얼굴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얼굴을 구현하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이 목선 장난 아닌데. <laughs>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망사 있잖아요. 저는 처음에 나루토를 봤을 때 아니 표창이 이렇게 날아다니고 쿠나이가 날아다니는데 저런 망사 옷을 입고 다닌다고? <laughs> 아니 쟤네는 경각심이라는 게 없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망사는 맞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망사 재질이 아니라 이게 철로 짜여져 있는 옷이래요. 그러니까 엄청 무거운, 그러니까 망사의 갑옷인 거야. 이 무거운 거를 맨몸에다가 입고 그러고 돌아다니는 거지. 진짜 라무님 마을에서 이거 입는 사람들 정말 상여자 상남자다 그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저는 몰랐거든요 그거를. 서클렛을 시카마루는 이마나 목에 걸지 않고 이렇게 팔에다가 완장처럼 차고 다녀요. 이것도 너무 시카마루다운 설정인 것 같아서 제가 아주 좋아하고 닌자 포켓 있고 요런 디테일도 나쁘지 않아요. 설현을 뒤이을 포즈 아니야? 뒤태 미쳤어. <gasps> 조립해볼게요. 조립, 아 이런 거는 나 조립 개 잘하지. 엉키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봤죠? 어? 하! 아이고. 됐지 됐지. 아 근데 왜 굳이 엄마야! 왜 이러는 거지? 아니 다 꼈는데 왜 빠지는 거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아니 이건 아. 응? 아 됐어 몰라. 이렇게 갑시다 그냥. 자 이렇게. 아 에? 아니 달라붙어있는 신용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니. 시카마루야. 아무리 멘독세여도 보세요. 또 야! 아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laughs> 몰라 씨. 이렇게 제가 시카마루의 피규어를 제 손으로 뽑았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며 아, 왜 이러지 오늘? 이상하네. 저 그거 궁금한 거 있어요. 요런 머리 스타일 가진 남자친구랑 연애하기 가능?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꽂는 부분이 없는 게 말이 되나?
어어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이 부분이었어. 안 보이죠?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쑥 들어갔어. 헐. 아구가 딱 맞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 여기에 구멍이 있으니까 꼭 잘 살펴보세요. 저처럼 헛짓거리 하지 마시고. 뭔가 딱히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진 않는 것 같아요. 데이다라가 빠지는 걸 잡아주거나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하중이 좀 <laughs> 분산될 수 있게끔 그냥 도와주는 정도? 네, 이렇게 해서 시카마루와 데이다라의 피규어가 완성이 됐고요. 오늘은 어쩌다 보니 나루토 특집이었어. 제 서방님과 시카마루의 피규어를 완성을 했고 오늘의 언박싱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될 수 있으면 저 좀 그만 괴롭히시고 <laughs> 님들 저 트위터에서 다구리 존나 당해요. 맨날 잡돌이 당하거든요. <laughs> 장난이에요. 아시죠 여러분? 아 근데 이거 피규어요. 데이다라 못 사신 분들 있잖아요. 될 수 있으면 최대한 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조금 있으면은 값이 좀 많이 오를 것 같거든요. 그 정도로 너무 퀄리티가 괜찮아요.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나루토 피규어 중에서 원탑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 모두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다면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